중소벤처기업과 소상공인을 대변하는 yesTV뉴스 첫 소식입니다. 최근 해외 생산 의류를 저가에 반입해 국내산 라벨을 붙여 의류시장을 교란하는 일명 라벨갈이 행위로 인해 우리 봉제산업의 경쟁력 상실이 우려되는 상황인데요. 이번 달부터 3개월 동안 원산지 표시 위반 행위 근절을 위한 범정부 차원의 특별 단속이 실시됩니다. 이동규 기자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산업통상자원부와 경찰청, 관세청, 서울시와 함께 건전한 유통질서 확립을 위한 원산지 표시 위반 특별단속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 단속기관인 경찰청과 관세청, 서울시는 오는 10월 말까지 3개월간 의류 제품 등에 대한 원산지의 허위 표시, 오인 표시, 부적정 표시, 미표시 등을 단속해 처벌할 예정입니다.
정부는 의류 제품을 중심으로 원산지 표시 위반 행위를 집중 단속하기로 하였습니다. 단속기관인 경찰청, 관세청, 서울시는 공조체계를 구축하여 오는 10월 31일까지 외국산 저가 의류를 국내산 의류로 위조 변경하는 속칭 라벨갈이를 집중 단속할 계획입니다.
원산지 표시 위반으로 적발되면 대외무역법 제53조에 따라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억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앞서 중기부는 지난해 2월 라벨갈이 근절 민관협의회를 구성해 대응했지만 여전히 불법 행위가 끊이지 않아 이번에 범부처 특별단속을 벌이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지난해 2월부터 라벨갈이 근절 민관협의회를 구성 운영하면서 합동 캠페인 실시, 홍보 동영상 및 리플릿 제작 배포를 통한 대국민 홍보와 함께 위반업체 단속도 지속적으로 추진해왔습니다. 하지만 라벨갈이 근절까지는 이르지 못함에 따라 금번 범부처 차원에서 특별 단속 기간을 정하여 집중적으로 강력한 단속을 일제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아울러 중기부는 전국 소공인 의류제조 분야 특화지원센터 등을 통해 라벨갈이의 범법성과 관련한 동영상을 수시로 상영하고 팸플릿을 배포해 관계자들의 인식을 제고할 예정이며 신고자와 유공자 포상도 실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yesTV뉴스 이동규입니다.